고려산 is a four hundred thirty-six meters high mountain located in Ganghwa. Every spring, azaleas bloom in full bloom, creating a spectacular sight. In particular, the azalea colony near the summit forms a pink wave and is loved by many visitors. There are several hiking trails on Goryeosan, and the representative courses include the Baengnyeonsa course, approximately three point seven kilometers, takes one hour and twenty minutes, and the 청련사 course, approximately two point nine kilometers, takes one hour. You can enjoy the azalea colony and the spring atmosphere by hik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봄철 최고의 명소 중 하나인 고려산 진달래 군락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환상적인 분홍빛 꽃물결이 펼쳐지는 이곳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진달래는 다 떨어지고 철쭉만 만개했습니다. 그럼 함께 고려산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적석사를 거쳐 능선을 걸어서 정상까지 가는 길에 고인돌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강화 고려산 주변에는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형식인 고인돌이 다소 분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강화 부근리 지석묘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탁자식 고인돌로 유명합니다. 강화도 고인돌은 한반도에서 발견된 사만여 기의 고인돌 중 일부로 당시 사회 구조와 장례 문화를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고려산 능선 주변에도 여러 개의 고인돌이 분포하며 일부는 덮개돌이 작은 구멍이 있어 특히 봄이 되면 고려산 정상 부근이 온통 분홍빛으로 물듭니다. 매년 사월 초에서 중순 사이에 진달래 축제가 열리며 많은 사람들이 이 풍경을 감상하기 위해 찾아옵니다. 올해 고려산 진달래 축제는 산불재난 국가위기경보 심각 단계로 인해 취소되었습니다. 지금은 진달래꽃이 져서 진달래 군락을 볼 수는 없습니다. 다만 정상 부근의 철쭉만이 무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니, 안개, 안개까지 끼었다.
나도 믹스 하나, 하나 있을까 아마. 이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 아직 별로 안 익었다.
너무 익었어요.
코끼리 다 됐어.
어, 이것도 코끼리인데.
참 집에 코끼리 몇 마리
네 마리. 이건 냉커피 타는 거. 이것도 더 컸던 것 같은데, 냉커피 타는 거.
아유, 그걸 물을 씻고 무어서 어떻게 그러냐.
철쭉 있잖아, 철쭉.
난 봄에 이렇게 막 살짝 나오는 게 이 자체가 꽃 같아 막.
음, 너무 예뻐.
조, 좋아.
이 철쭉은
고려산에는 산행 코스가 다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산행거리가 약 삼 점 칠 킬로미터인 백련사 코스와 이 점 구 킬로미터인 청련사 코스가 인기 높습니다.
근데 난 지금 감사하면서 하는 게 아이고 난 진주도 호랑이.
오늘은 적석사에서 고려산 정상까지 가는 산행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이 코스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길입니다.
몰랐네 저거.
일반적으로 적석사에서 출발하여 낙조봉을 거쳐 정상으로 오르는 코스를 많이 이용합니다. 적석사 주차장에서 낙조봉을 거쳐 고려산 정상까지는 경사가 있는 능선길입니다. 적석사 주차장까지 가는 길은 가파름으로 운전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화 고려산 적석사는 고려산 서쪽 능선에 위치한 유서 깊은 사찰입니다. 적석사는 고구려 장수왕 사 년에 천축국에서 온 승려가 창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고려산 정상의 오련지에서 다섯 송이 연꽃을 날렸고 그중 붉은 연꽃이 떨어진 자리에 절을 세워 적석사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후 절 이름에 붉은 적자가 들어있어 산불이 자주 난다는 이유로 쌓을 적자로 변경되어 적석사가 되었습니다.
어, 이거 괜찮네. 이거 값도 좋아요. 이거 값.
적석사 뒤편에는 낙조봉이 있습니다. 낙조봉은 강화 고려산의 서쪽 능선에 위치한 봉우리로 아름다운 일몰을 감상할 수 있는 명소입니다. 이곳은 강화 팔경 중 하나로 꼽힙니다. 낙조봉은 고려산 등산 코스 중에서도 특히 인기가 많은 곳으로 적석사에서 출발하여 낙조대를 거쳐 오를 수 있습니다. 정상에서는 서해를 향해 탁 트인 전망을 감상할 수 있으며 해질녘에는 붉게 물든 하늘과 바다가 어우러져 장관을 이룹니다. 적석사 낙조대는 강화 팔경 중 하나로 꼽히는 곳입니다. 특히 낙조봉의 일몰은 많은 사진작가와 여행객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가을철에는 억새밭이 넓게 펼쳐져 있어 더욱 운치 있는 풍경을 제공합니다.
내려오는 거 힘들지 않아요? 낙조대 그쪽에? 그러네. 나 어떻게 내려갈까 걱정. 이거 하잖아. 네,
지금까지 고려산의 아름다운 봄 풍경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연의 경이로움을 직접 경험해 보고 싶다면 고려산을 방문해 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